오 분 인문학. 나이 든 여성이 당신에게 성적으로 매력을 느낄 때 열 가지 행동. 시작합니다. 나이 든 여성들이 남성에게 성적으로 매력을 느낄 때 그들은 종종 미묘한 신호와 행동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때로는 명확하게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섬세하게 나타납니다. 이 영상에서는 나이 든 여성들이 남성에게 끌릴 때 나타나는 다양한 행동과 신호를 살펴보며 그들이 어떻게 자신의 매력을 전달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각 행동은 그녀의 감정과 관심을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이 든 여성이 당신에게 성적으로 매력을 느낄 때 열 가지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세한 힌트 보내기. 나이 많은 여성들은 자신의 관심을 표현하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그녀가 여러분에게 특별한 시선을 보내거나 장난스럽게 만지는 모습, 혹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을 때 고개를 기울이는 행동이 그 예입니다. 이런 작은 신호들은 나 너에게 관심 있어 라고 소리치지 않고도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작별 인사를 할 때 조금 더 오래 머물거나 여러분에게만 보내는 따뜻한 미소가 그 증거입니다. 또한 그녀는 여러분의 농담에 좀 더 열정적으로 웃거나 여러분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주제를 자연스럽게 꺼낼 수도 있습니다. 그녀가 여러분의 몸짓을 따라하는 것도 무의식적인 연결을 나타냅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들은 그녀의 감정을 드러내는 조각들이 모여 큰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니 이런 작고 중요한 제스처에 주목해보세요. 이것은 그녀의 관심을 나타내는 비밀 코드와 같습니다. 주의를 기울이면 이러한 힌트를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미묘한 flirting 방식은 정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친밀한 터치. 나이 많은 여성들은 신체 접촉에 있어 매우 명확합니다. 애매한 태도나 장난을 치지 않죠. 만약 그녀가 여러분에게 끌린다면 더 편안하고 자신감 있게 신체 접촉을 시도할 것입니다. 단순한 가벼운 터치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손을 무릎에 올리거나 장난스럽게 쿡 찌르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육체적 매력에 대해 자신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나 너에게 관심 있어 라고 말하는 방법이죠. 또한 이런 터치는 그녀의 눈빛과 함께 오기도 합니다. 여러분을 바라보는 시선이 길어지거나 평소보다 좀 더 지속되는 미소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친밀감과 연결감을 만들어냅니다. 대화 중에 더 가까이 다가가거나 여러분의 개인 공간에 들어오려는 모습도 보일 수도 있죠. 만약 나이 많은 여성이 이렇게 가까워진다면 그녀의 끌림을 나타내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녀는 원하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 신체적 연결을 맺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감각적인 소통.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에게 끌릴 때 대화 방식이 조금 더 유혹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초대하는 듯한 느낌이 들며 평범한 대화도 더 친밀하게 느껴지게 만듭니다. 또한 육체적인 주제를 자연스럽게 꺼내기도 합니다. 이는 과장된 이야기나 저속한 내용이 아니라 욕망과 경험에 대한 솔직한 대화입니다. 이런 개방성은 그녀가 자신의 매력에 대해 편안함을 느끼고 있으며 여러분과 함께 탐구하고 싶어 한다는 큰 신호입니다. 네 번째, 욕망과 취향에 대한 솔직함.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에게 끌릴 때 그녀는 애매한 힌트를 주지 않고 직접적으로 표현합니다. 욕망과 취향에 대해 명확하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죠. 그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으며 이를 숨기지 않습니다. 그녀가 선호하는 낭만적인 환경이나 자극적인 요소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어색한 추측 대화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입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이 이런 주제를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한다면 이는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그녀의 편안함과 관심을 나타내는 큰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집중된 관심. 주변에서 사람들과 함께 있는 상황에서도 나이 많은 여성들은 여러분에게 끌린다면 여러분이 방 안에서 유일한 사람처럼 느끼게 해줍니다. 그녀의 관심은 온전히 여러분에게 집중되어 있고 여러분이 하는 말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입니다. 오 분마다 전화기를 힐끗 보거나 주변을 살피는 일이 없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현재에 집중하며 두 사람의 연결을 중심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과 함께 있고 그녀가 전적인 관심을 보인다면 이는 그녀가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관심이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이런 집중을 받는 기분은 정말 좋습니다. 여섯 번째, 도발적인 옷차림. 나이 많은 여성이 남성에게 끌릴 때 그녀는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신중하게 옷을 선택합니다. 화려하거나 노출이 많은 옷을 항상 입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장점을 강조하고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옷을 고릅니다. 잘 맞는 드레스나 평소보다 더 눈에 띄는 상의를 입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나타내며 잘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기분이 좋고 매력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과 함께 있고 그녀가 여러분의 시선을 끌기 위해 패션에 더욱 신경 쓴다면 이는 여러분의 관심을 끌고 싶어 한다는 신호입니다. 누가 자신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 신체 외모에 대한 감사.
나이 많은 여성이 남자에게 끌릴 때 그녀는 그 남성이 매력적이라는 것을 숨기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외모에 대해 직접적으로 칭찬하거나 신체적 특성에 대한 진정한 감사를 표현하죠. 그녀는 여러분의 미소, 옷차림 또는 몸가짐에 대해 언급합니다. 이는 단순한 아첨이 아니라 그녀가 여러분에게 끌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의 외모에서 좋아하는 점을 자주 이야기한다면 이는 그녀의 끌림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나는 너를 좋아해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솔직하고 정직한 표현이며 그런 칭찬을 받는 것은 기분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귀에 속삭이는 것. 나이 많은 여성이 남자에게 끌릴 때 그녀는 친밀한 소통을 매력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대화 중에 그녀가 가까이 다가와 목소리를 낮춰 속삭인다면 이는 여러분에게 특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이고 친밀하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녀가 속삭이는 내용뿐만 아니라 가까운 거리와 그녀의 따뜻한 숨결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순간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이 귀에 속삭이려고 다가온다면 이는 그녀의 관심을 분명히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이런 친밀한 소통을 통해 매력을 높이고 있는 것이죠. 이런 매력을 거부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지속적인 친밀한 접촉. 나이 많은 여성과의 관계에서 단순히 한 번의 터치나 우연한 스침이 아니라 반복적이고 의도적인 신체 접촉이 이루어집니다. 그녀의 손이 여러분의 팔에 오래 머물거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대화 중 장난스럽게 밀치는 행동이 그 예입니다. 이런 지속적인 터치는 신체적 연결을 유지하고 친밀감을 쌓는 방법입니다. 나는 너와 함께하는 게 설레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미세하지만 중요한 방법으로 함께하는 시간 동안 그 스파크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이 자주 여러분에게 접촉하려고 한다면 이는 그녀의 관심을 나타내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녀는 여러분의 신체적 존재를 즐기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열 번째, 감각적인 포옹. 나이 많은 여성이 여러분을 포옹할 때 그건 단순한 정중한 친밀함이 아닙니다. 이는 매력을 표현하기 위한 포옹과 신체적 가까움의 사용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가 여러분을 포옹할 때 보통보다 조금 더 오랫동안 끌어안거나 좀 더 단단히 안아줄 수 있습니다. 이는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방식이며 애정을 보여주고 그녀의 관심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런 포옹은 종종 더 친밀하게 느껴지며 그 단순한 행동을 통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만약 나이 많은 여성의 품에 안겨있고 포옹이 좀 더 전기처럼 느껴지며 지속된다면 이는 그녀의 끌림을 나타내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러분과 가까이 있는 것이 정말 좋다는 따뜻한 방식으로 말하는 것이죠.
결국 나이 든 여성들이 남성에게 매력을 느낄 때 보여주는 신호들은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상대방의 관심을 파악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녀의 미소, 터치, 그리고 대화의 방식은 모두 그녀의 끌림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서로 간의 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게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매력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 감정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오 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